살려주세요!
왜 그래, 왜 그래?
살려주세요!
비켜!
아따, 와, 그림 좋네. 그림 좋아. 어?
니들 뭐야?
야, 여자 가와.
뭘?
여자 가와.
뭐야 니들이?
어이 동상, 한 달 준비됐나?
무슨 다이?
한판 뜨자고 임마.
덤벼.
어, 좋다. 아, 눈빛 좋다. 그렇지?
오, 눈빛 봐.
야, 거길 왜 가? 거길 왜 가? 아, 얘를 왜 공격해?
야, 정신 차려.
밉상인데 여자가?
뭘 왜 두라고 같이?
뭐 밉상이라고 여자가.
아, 얘 돈, 걔 구해줘야 될 거야. 구해줘, 구해줘.
가. 내가 구해줄 거야.
아, 돌았나 진짜.
안 돌았거든?
고!
이 자식이!
그렇지! 그렇지! 그렇지!
고맙습니다.
뭐야? 뭐야?
안 끝나.
야, 이씨! 아니, 뭐 하는 거야 이게? 오, 놀래라.
들어가. 아.